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문화의 사전적인 의미는 자연 상태에서 벗어나 일정한 목적 또는 생활 이상을 실현하고자 사회 구성원에 의하여 습득, 공유, 전달되는 행동 양식이나 생활 양식의 과정 및 그 과정에서 이룩하여 낸 물질적, 정신적 소득을 통틀어 이르는 말. 의식주를 비롯하여 언어, 풍습, 종교, 학문, 예술, 제도 따위를 모두 포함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인간이 존재하는 곳에는 자연스럽게 문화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으며 지금 우리들이 향유하는 모든 것들이 문화의 범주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먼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인류가 존속하는 한 우리는 문화 속에서 태어나 문화 속에서 흙으로 돌아가겠죠. 그렇다면 과연 어떤 국가가 문화 강국일까요? 보통 문화 강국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국가를 떠올리시나요? 사람들마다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테니 먼저 공신력이 있다고 보여지는 세계 유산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2024년 1월 기준 168개국에 걸쳐 총 1199개의 세계유산이 있으며 이 중 문화유산은 933개, 자연유산은 227개, 복합유산은 39개입니다. 문화유산은 인간의 창의성으로 빚어진 걸작을 말하며 자연유산은 최상의 자연현상이나 뛰어난 자연미와 미학적 중요성을 지닌 지역을 뜻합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은 석굴암과 불국사, 자연유산은 제주 화산섬과 용암 동굴입니다. 복합유산은 문화유산과 자연유산의 기준을 둘 다 충족해야 합니다. 하나에 선정되는 것도 어려운데 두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려면 당연히 훨씬 더 어렵겠죠. 한국은 없습니다. 세계유산의 보유 현황을 보면 이탈리아 59개, 중국 57개, 프랑스 52개, 독일 52개, 스페인 50개로 5강을 이루고 있습니다. 모두 세계를 호령한 적이 있었던 강대국들입니다. 강한 문화적 영향력은 강한 국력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탈리아의 인구는 5,900만 명 정도로 중국의 24분의 1, 국토는 3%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로마 문명이 얼마나 위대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미국은 25개로 11위입니다. 현재 세계 최강대국이지만 역사가 길지 않기 때문에 세계유산 순위는 높지 않았습니다. Top 12 안에 아시아 태평양 국가는 일본과 중국이 유일했습니다. 한국은 총 16개로 23위입니다. 자연유산으로만 따져보면 중국 14개로 1위, 미국과 호주가 12개로 공동 2위, 러시아와 캐나다가 11개로 공동 4위였습니다. 국토가 넓으면 자연유산도 많았습니다. 조상들이 터를 잘 잡아서 후세들에게 잘 물려준 거죠. 문화유산으로만 따져보면 중국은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스페인에 이은 5위 39개입니다. 즉 인간의 창의력은 인구수와 밀접한 관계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문화유산이 많은 국가들을 문화강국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한때 전통 문화가 번성했던 것은 맞지만 이는 과거의 성과이기에 그것만으로 지금도 문화 강국인지를 확언할 수는 없습니다. 올해 2월 24일 올라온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방문한 10개국에 대한 내용입니다. 개개인마다 이유는 다르겠지만 그만큼 매력이 있고 흥미를 느끼게 하는 부분이 있기에 여행을 가는 거겠죠. 따라서 해외 관광객이 많이 방문하는지 여부는 문화 강국의 한 가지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0위는 2600만 명이 방문한 오스트리아입니다. 사운드 오브 뮤직 영화의 배경이 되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정신 분석학의 대가 프로이트, 터미네이터 아놀드 옹의 고향이기도 하죠. 9위는 포카리 스웨트 CF 촬영지로 유명한 2800만 명이 방문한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로마 문명이 지금 현 시대 서구 사회에 끼친 영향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8위는 2900만 명이 방문한 독일입니다. 옥토버 페스트와 소시지 그리고 많은 문화유산으로 유명합니다. 7위는 3천만 명이 방문한 영국입니다. 비틀즈, 퀸, 콜드플레이의 고향이죠. 웨스트엔드의 뮤지컬을 꼭 봐야 하고 빅벤, 런던아이, 영국 박물관, 미술관 등 음식 빼고는 정말 즐길 게 많은 국가입니다. 6위는 3,800만 명이 방문한 멕시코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마약 카르텔의 나라죠. 휴양지 칸쿤이 유명하고 아즈텍 제국의 유산이 있습니다. 5위는 5천만 명이 방문한 이탈리아입니다. 딱히 설명이 필요가 없죠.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피사의 사탑, 검투사, 피렌체, 밀라노, 베네치아 등 역사적으로 찬란한 로마 문명의 후예들이기 때문에 세계유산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토는 많이 넓지 않기 때문에 관광 다니기 좋죠. 소매치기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4위는 5,100만 명이 방문한 튀르키예입니다. 지리적으로 동서양이 만나는 위치에 있으며 멋진 건축물들도 많습니다. 가장 좋은 건 환율 때문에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3위는 5,100만 명이 방문한 미국입니다. 비록 역사는 오래되지 않았지만 세계 최고의 도시 뉴욕이 있고 디즈니월드, 유니버설 스튜디오 등의 볼거리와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2위는 7,200만 명이 방문한 스페인입니다. 바닷가 도시들에서 쉬기도 좋고 멋진 건축물들도 많습니다. 대항해 시대를 본격적으로 열었던 국가이기 때문에 박물관 등 역사적으로 굉장히 볼 게 많습니다. 물가도 프랑스보다는 훨씬 합리적이죠. 1위는 8천만 명이 방문한 프랑스입니다. 개인적으로 프랑스는 남자보다 여자들이 훨씬 더 선호하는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낭만과 명품의 도시로 알려져 있죠. 그 밖에 일본이 2,400만 명, UAE가 1,200만 명, 모로코가 1천만 명 수준이었습니다. 세계유산 보유국가 top 12와 가장 여행을 많이 가는 국가 top 10에 동시에 포함되는 국가들은 프랑스, 스페인, 미국, 이탈리아, 영국, 독일 총 6개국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자국 내 많은 세계 유산이 있다고 하더라도 해외 여행객들이 많이 찾지 않고 있다는 건 현대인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이 적다고밖에 볼 수 없겠습니다. 즉, 전통 문화는 많지만 현 시대에 문화 강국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비록 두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시키지는 못했지만 아시아권에서는 일본을 유일한 문화 강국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매우 의아한 부분은 세계 2위의 세계유산 보유 국가인 중국이 왜 여행을 많이 가는 국가 순위 top 10에 빠져 있는지입니다. 불과 2019년만 해도 중국을 방문한 여행객은 6,500만 명에 달했습니다. 작년이었다면 프랑스와 스페인 다음인 3위에 해당됩니다. 하지만 2023년 불과 4년 만에 중국으로 여행을 가는 외국인의 수는 급격히 줄었습니다. 작년 중국으로 입국한 여행객은 총 8,203만 명이었으며 그 중에서 외국인이 1,378만 명이었습니다. 일본 방문객 2,400만 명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의 관광업이 대부분 회복하고 있는 것과는 매우 상반되는 상황이죠. 왜 중국으로 사람들이 관광을 안 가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팬데믹 동안 반복된 도시 봉쇄 등의 합리적이지 않은 방역 정책을 지속했었고 요즘은 반간첩법으로 인해 여행하다가도 언제 어떤 봉변을 당할지도 모르는 상황이니까요. 더불어 중국은 무모한 팽창 전략으로 현재 다수의 국가와 갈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 남중국해 영해 갈등, 호주와의 마찰, 한국에 대한 사드 보복, 우러전 러시아 지원, 스파이 풍선, 해외 비밀 경찰서 운영, 공자학원, 선거 개입 의혹 등 마치 과거 주변국들에게 조공을 요구했던 것처럼 상대 국가들이 불쾌해 할 만한 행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주요국 중 중국의 행동에 대해 67%가 부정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국가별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특히 일본과 호주가 87%, 스웨덴의 85%가 중국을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83%, 캐나다 79%, 한국 77%로 굉장히 높았습니다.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은 나이지리아, 케냐, 멕시코, 인도네시아 순이었습니다. 중국에 대해서 선진국은 부정적, 후진국은 긍정적으로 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이 생각하는 가장 큰 적이 중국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국의 가장 가까운 친구인 북한 역시 미국의 최고 비호감 국가에 올랐습니다. 물론 미국이 좋아해야 좋은 국가고 싫어하면 무조건 나쁜 국가라는 건 아니지만 미국과의 관계가 국제 외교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보기에 미국은 대인배입니다. 목숨 걸고 싸웠던 일본이나 독일도 민주주의 사회로 돌아서면 호감을 가질 정도니까요. 중국, 러시아, 북한 역시 실질적인 민주주의를 하게 되면 충분히 국제관계, 국가 이미지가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과연 자신들의 정치 제도를 개혁할 수 있을까요? 가장 심각한 문제는 과거에는 중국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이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갈수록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이죠. 2002년 일본의 중국에 대한 불호도는 42%에 불과했는데 2023년에는 87%까지 올라갔습니다. 한국은 같은 시기 31%에서 77%까지 올라갔습니다. 유일하게 불호도가 줄어든 건 이탈리아입니다. 2007년에 61%에서 58%로 소폭 낮아졌습니다. 만약 어떤 두 사람의 사이가 안 좋으면 둘 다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크지만 유독 한 명만 다수와 사이가 안 좋다면 문제는 그 한 명한테 있을 가능성이 크죠. 중국에 아무리 많은 세계 유산이 있다고 해도 문화는 기본적으로 교류를 통해 서로의 영향력을 주고받으며 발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호감인 국가의 문화가 인정받기는 어렵죠. 누가 싫어하는 사람하고 어울리고 싶어 하겠습니까? 당연히 중국 문화는 발전하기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갖기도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 세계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김치, 한복 등이 자기네 문화라고 억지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세계유산은 조상들 그리고 자연으로부터 받은 선물입니다. 이제 그 문화를 어떻게 더 발전시키는지는 오로지 현 세대에게 달려있는 것이죠. US 뉴스 월드 리포트는 2023년 좋은 국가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인 평가 항목으로 경제력, 교육 수준, 기업가 정신, 기업 환경, 삶의 질, 인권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선정하여 종합적인 순위를 산출한 겁니다. 최종 순위는 1위 스위스, 2위 캐나다, 3위 스웨덴, 4위 호주, 5위 미국 순이었습니다. 저는 이 순위를 보고 있을 만한 나라들이 상위권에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가 항목 중에 문화적 영향력이라는 지표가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종합 순위가 아닌 문화력으로만 보면 1위 이탈리아, 2위 프랑스, 3위 미국, 4위 스페인, 5위 일본, 6위 영국, 그리고 7위가 한국이었고 종합순위 1위인 스위스의 문화력은 한국보다 한 계단 낮은 8위였습니다. 반면 중국의 문화 영향력은 16위에 그쳤습니다. 사실 중국이 크게 자부심을 갖고 있는 한자나 유교는 어디까지나 아시아권에서만 영향력이 있었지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졌던 시기는 단 한 번도 없죠. 하지만 중국 전통 문화가 대단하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던 중국인들로서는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결과입니다. 혹시 조사를 미국 매체가 했기 때문에 고의적으로 중국의 순위를 낮춘 걸까요? 세계 문화유산 top 15, 국제 관광객 수 top 10, 문화적 영향력 top 10 국가들을 보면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6국가가 모든 리스트에 들어갑니다. 두말할 필요 없는 문화 강국들입니다. 반면 한국, 스위스, UAE는 오로지 문화적 영향력 순위 안에만 있습니다. 즉, 과거 물려받은 세계 유산이 많지 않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지 않지만 다른 방법으로 문화력을 창출하고 있는 국가라는 뜻입니다. 스위스는 국토의 60% 정도가 알프스 지대입니다. 물론 다른 유럽 국가들의 국토도 알프스 산맥을 포함하고 있지만 알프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스위스죠. 그리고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많은 국가들과 교류가 많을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또한 굉장히 우수한 제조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약, 로슈, 노바티스, 제조업, 롤렉스, 로지텍 등이 스위스 기업이죠. 이러한 면들이 종합적으로 작용하여 세계 유산이 적고 작은 국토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강한 문화적 영향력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UAE는 중동의 관문으로서 다른 이슬람 국가들보다 종교색이 훨씬 약하죠. 문화나 생활면에서 훨씬 자유롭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중동 지역에서 관광업이 가장 발달했죠. 그래서 이슬람 관련 문화가 서구나 아시아로 소개되는 통로는 UAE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다른 지역들과 더 많은 교류의 기회를 누릴 수 있었고 자연스럽게 높은 문화적 영향력을 갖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 굉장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일단 같은 동아시아 국가인 일본과 중국이라는 막강한 경쟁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은 무려 전 세계에서 7위입니다. 물론 한국의 제조업이 강하긴 하지만 삼성 스마트폰이나 TV 등의 일부 전자제품과 현대 기아차를 제외하면 세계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은 그다지 많지 않죠. 롤렉스 시계 차면서 자랑하는 사람들은 많겠지만 갤럭시 쓰면서 자랑하지는 않잖아요. 자동차도 BMW나 벤츠의 명성에는 한참 못 미치고 있죠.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세계 7위의 문화적 영향력을 가지게 된 걸까요? 과거 문화의 영향력이 어떻게 전달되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게 불과 500여 년 전입니다. 그리고 대략 18세기까지는 극소수의 인원들만이 세계를 탐험하며 대항해 시대를 열었죠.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태어난 마을에서 살다가 죽음을 맞이했을 겁니다. 당연히 다른 문화와의 교류를 통한 문화 발전의 속도는 매우 느렸습니다. 물론 실크로드가 있기는 했지만 제품의 교역이 주였으며 이를 통해 상대국의 문화가 자국에서 크게 번성하지는 못했습니다. 당시에는 서양도 동양도 서로 상대방을 압도하는 문화력을 가지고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유럽의 문화는 유럽 안에서, 중국의 문화는 동아시아에서, 아프리카 문화는 아프리카에서, 남미의 문화는 남미에서 각각 번성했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 극적인 변화를 가져온 것은 바로 강대국의 등장이었습니다. 명나라의 한족들은 청의 지배를 받게 되면서 헤어스타일이 완전히 변했죠. 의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역시 조선시대 500년 동안 명나라, 청나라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공료까지 잡아다 바쳤죠. 인신공양하고 다를 게 없는 행동입니다. 서구 열강들 역시 산업혁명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었고 그 칼끝은 바로 전 세계로 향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유럽의 문화 역시 퍼지게 되었습니다. 100년 전 조선은 일제 식민지 시대였습니다. 창씨 개명 등 많은 변화를 요구했고 아직까지 우리 문화에는 수많은 일본 문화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2차 대전이 끝나고 한국을 포함한 수많은 독립국가들이 출현했고 이제는 군사력이 아닌 강한 경제력을 가진 국가의 문화가 세계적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6.25 전쟁 이후 정치, 군사, 경제적으로 미국과 밀접한 관계를 맺게 되면서 많은 미국 문화가 한국으로 유입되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한국 문화의 국제적인 지위는 거의 0에 가까웠으며 지난 500년 동안 중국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왔다가 갑자기 일본, 미국 문화까지 들어오니 수용하는 것만으로도 벅찼죠. 하지만 한국은 본연의 문화를 잊지 않고 새로운 문화들과 융합하여 자신의 것을 만들어냈으며 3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점차 세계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인터넷을 통해 굳이 한국으로 오지 않아도 한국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러한 문화를 수출 문화라고 표현합니다. K-팝, 한국 영화, 드라마 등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수출 문화입니다. 반면 내수 문화는 반드시 그 나라로 가야 느낄 수 있는 문화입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를 보고 싶다면 미국이나 캐나다로 가야죠. 경복궁, 남산타워, 한강, 청계천, 한옥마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형적인 내수 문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영국, 일본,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중국이 전통적인 내수 문화 강국이죠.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 나라들을 방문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오직 미국, 영국, 일본만이 내수 문화는 물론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음악 등을 통해 수출 문화 경쟁력까지 가지고 있는 문화 강국이며 한국은 비록 조상들에게 변변한 유산은 물려받지는 못했지만 적극적으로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이고 재창조하여 수출 문화의 강자로 떠오른 것입니다. 반면 튀르키예는 많은 문화유산이 있고 국제 관광객 수도 많지만 동서양이 만나는 지점에 있다는 장점 말고는 소비될 수 있는 매력적인 문화가 없기 때문에 문화적 영향력이 낮은 것입니다. 멕시코 역시 중남미에 자리 잡아 북미에서도 남미에서도 접근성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큰 문화적인 영향력을 갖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튀르키예나 멕시코는 관광객이라도 많이 방문하죠. 중국, 인도, 러시아는 많은 문화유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화적 영향력도 낮고 관광객들마저 잘 찾지 않습니다. 최근 한국국제문화교육진흥원이 아시아 태평양, 미주, 유럽, 중동, 아프리카의 26개국 2만 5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2024 해외 한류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고른 호감을 받고 있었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일본 등 세계 문화 최선진국에서도 50%가 훌쩍 넘는 호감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K-팝 가수들, 기생충, 오징어 게임, 감독과 배우 등이 모두 함께 만들어낸 수출 문화 덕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재들이 배출될 수 있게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부모 세대가 한국을 잘 사는 나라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한국의 대표 이미지는 K-팝이었습니다. 한국 아이돌의 실력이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우수한 제조업, 벤츠, BMW가 독일의 이미지에 신뢰를 더하고 각종 명품들이 프랑스의 이미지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것처럼 K-팝은 한국의 국가 이미지를 역동적이고 쿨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 콘텐츠를 접해본 외국인들이 가장 추천하는 건 드라마와 영화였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한국인의 사상, 삶, 생활이 가장 많이 녹아들어 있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습이 외국인에게는 신선하고 흥미롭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중국, 일본, 미국 등에게 큰 영향력을 받으며 그 안에서 우리만의 색을 찾았기 때문에 세계가 한국 문화를 인정해 주는 거죠. 그냥 따라하기만 하고 남의 것을 재탕하기만 했다면 굳이 한국 콘텐츠를 볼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K-팝을 추천하겠다는 사람들이 가장 적었습니다. 즉, K-팝을 통해서 한국 문화를 접한 외국인들이 많지만 막상 한국에 대해서 알아가다 보니 K-팝보다 더 매력적인 부분들도 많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이를 통해 지난 6년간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66.5%에서 72.9%까지 상승했습니다. 제가 처음 외국에 갔을 때만 해도 한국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당연히 한국에 대한 호감이 있는 사람들도 많지 않았죠. 하지만 지금은 한민족 역사상 국제적으로 가장 큰 호감을 받고 있는 시기입니다. 중국이 문화적 영향력 순위에서 겨우 16위에 머물고 있는 이유는 그들의 조상이 물려준 세계 유산은 많지만 현대 중국인들이 패권 경쟁을 하면서 중국의 국가 이미지를 훼손시키고 반간첩법 같은 제도를 도입해서 외국인의 거주 및 관광에 큰 부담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더 강력한 권위주의 사회로 빠르게 변모해가며 점점 더 강력한 사회 통제를 하고 있는데 과연 자유로운 생각과 창의력이 필수인 문화산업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현대 중국인들이 자신들의 멋진 문화를 새롭게 만들 생각은 하지 않고 한자, 삼국연의, 서유기 등 수백 년 전 조상들의 성취를 자신들의 공으로 돌리려고만 하면 결코 문화 강국으로 발전해 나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